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새로운 하루, 네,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계신가요? 네, 폴리폴라리님 들어오셨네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뭔가 바뀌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또는 자기개발 나도 필요하긴 한데 막막하다. 네, 걱정 마세요. 오늘 방송은 바로 자기개발 첫걸음이라는 거. 그 주제로 한번 여러분과 함께 달려볼게요. 네, 농장주님 들어오셨네요. 이루미님 들어오셨네요. 자, 그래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갑니다. 네, 왜 자기개발이 중요한지 한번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자기개발이죠. 삶의 질을 높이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세요. 네. 여러분, 자기개발이란 꼭 대단한 성공을 위해서 필요한 게 아닙니다. 자기개발은 작은 변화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예를 들면 간단한 겁니다. 10분 일어나서 일찍 스트레칭을 한다. 이런 거예요. 이런 거 뭐 피로 해소하기 위해서 또 스트레칭 한다는 분 계시지만은, 자, 동시 접속자가 20분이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자, 하루 10분 일찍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합니다. 자, 여러분, 자, 뒤쪽에 앉아서 계신 분 앞쪽 좀 당겨주시고, 팔로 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팔로 앞쪽으로 좀 당겨주시고, 앞쪽에 계신 분들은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제가 대리석 바닥으로 좀 깨끗하게 닦아놓고 아침에 항상 따뜻하게 덮여놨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네, 여기 앉으시면 돼요. 곧 다가상이 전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곧 앉으셔서 음식하고 조금 제가 조금 조금 준비했으니까 많이는 아닙니다. 네, 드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좀 따뜻하게 네, 핸드 드립을 해서 내려놨으니까요. 자, 드시고 계시고, 자, 뒤쪽에 들어오신 분 남자분 나가. <laughs> 남자 나가. 자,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손에 손잡고 옆에 옆 사람 전부 다 앉았으니까 두리두리 앉았으니까 한번 보세요. 옆에 누가 앉았는지 한번 보시고, 아침에 지금 한번 할까요? 눈 맞추고 갈까요? 한번. 자, 각자가 요 두 사람이 짝이 한 사람, 한 조입니다. 둘이서 눈 마주치고 딱 바라보세요. 네, 서로 서로 바라보면 됩니다. 저 볼 필요 없이 여러분들끼리 바라보시면 돼요. 옆에 강아지 잡으세요. 그냥 <laughs> 없으면 혼자 계신 분들 강아지 붙잡고 두 팔 잡고 이렇게 한번 하는 겁니다. 자, 저랑 눈물 펑펑 하겠습니다. 눈물 팡팡. 자, 10초간 눈 감지 않고 저 쳐다보기, 스마트폰 쳐다보면서 저랑 눈 맞추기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10, 9, 8, 7. 아, 눈이 막 지리지리한데요. 지금. 네, 감기기 직전입니다. 참으면서 눈물 찔끔 하면 되는 겁니다. 눈물 찔끔. 네, 이거예요. 자, 여러분들 하셨길 바라면서 옆에 눈물 좀 흘렸죠. 촉촉하죠. 촉촉하게 젖었을 때 뭐다? 손수건 닦는 거예요. 손수건. 이때 손수건 필요하죠. 코 닦고 입 닦고, 네, 넥타이 딱 걸리는 거예요. 목에.
네, 넥타이의 유래입니다. 이게 아시죠? 넥타이 유래는 뭐다? 눈물 닦고 코 닦고 네, 귀 닦고 등등 하다가 내 입에 내 목에 딱 걸린 게 넥타이입니다. 네. 그래서 하루 10분씩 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한다. 그리고 책 한 페이지라도 읽는다. 아, 이게 중요합니다. 한 페이지가 아니라 한 단락이라도 괜찮습니다. 한 줄이라도 괜찮습니다. 늘 루틴을 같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한번 펴보시고 한 페이지라도 읽어서 네, 진행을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기술 하나를 배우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쌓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하루가 나아가는 전체 삶이 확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둥이 희서님 들어오셨네요. 그래서 이게 하루에 1% 성장입니다. 이게 네, 크게 뭐 2%나 2% 할래 욕심내지 마시고 1% 조금 조금씩 하루하루를 네, 변화를 시켜 나가는 거죠. 왜 근데 다들 자기 개발을 시작하기 어렵다고 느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네, 변화가 두렵다. 시간이 없다. 뭐 이런 등등 거창하게 할 필요 없어요. 작은 습관 하나, 네, 오늘 하나, 한 가지, 한 가지 하는 겁니다. 한 가지. 작은 목표로 충분합니다. 그걸 첫걸음으로 함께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 아침에 자기 목표를 세우시고 또 자기 그 개발을 하기 위한 1%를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서 하실 수 있으니까요. 등등칸님 들어오셨고요. 그래서 자기 개발을 위한 첫걸음, 작은 목표부터 세우시고 너무 큰 목표는 부담스러우니까. 네. 자, 그러면은 저는 올해부터 한 10분씩 영어 공부해야 되겠어. 나는 오늘 책 한 장씩 읽기, 한 달에 한 번씩 새로운 카페 방문하시는 거 좋아하시죠? 네, 별반님 들어오셨네요. 네, 카페 도전하기, 뭐 이런 작은 목표를 자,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게 여러분의 참여죠. 그것도 귀찮다. 어떻게 한다? 하트 10개 단위로 딱딱딱 찍어주는 겁니다. 그럼 저하고 소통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5개 괜찮습니다. 3개, 2개, 1개 이런 거 제일 싫어합니다. <laughs> 강박관념이 있어서 항상 10개 딱딱 맞춰주는 거 좋아해요. 자, 1, 1 이런 거 좋아합니다. 1, 2, 2, 4, 4, 3, 3 뭐 이런 거 좋아합니다. 네, 딱딱딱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목표 쓸 때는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하게, 구체적이면서도 실현 가능한 것, 책 읽기 대신에 매일 자기 전에 5분 독서하기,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작은 실천을 목표를 실천하려면 도구나 환경도 중요합니다. 옆에 사람 도와준다든지, 네, 도움이 필요하죠. 네, 다이어리 이런 거 좋죠. 다이어리 가지고 있으면 목표와 계획을 적고 매일 체크하기, 그리고 모바일 앱도 있죠. 공부, 운동 체크, 트래킹, 뭐 도구 등등등. 네, MZ 세대들은 전부 다 그런 거죠. 모바일 앱을 많이 활용하시니까. 또 독서 강의 자료, 또 한 번씩 저기 옆에 도서관은 아마 주변에 다 있을 거예요. 좀 날씨가 춥더라도 월요일은 휴무니까 도서관에 가서 네, 책 한번, 잡지책이라도 한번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인터넷 강의나 전자책 뭐 이런 것도 좋죠. 또 매일 아침마다 저랑 만나는 것도 괜찮죠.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까요. 자, 아침 습관을 만드는 자기계발 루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기계발은 사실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달려 있습니다. 매일 아침 10분만 활용해도 5분짜리 타이머가 있습니다. 있죠. 그런 거 타이머 하나 구하시면 되겠죠. 제가 빨래 개할 때도 5분만 하랬잖아요. 그래서 10분만 활용해도 하루 전체가 생산적으로 변합니다. 네, 슈슈슝 들어오셨네요. 그래서 5분 스트레칭, 5분 동안 알람 맞춰놓고 5분 동안 딱 하시고, 그리고 스트레칭 하시는 겁니다. 자, 스트레칭! 자, 펴세요. 어깨를 펴고 몸을 깨워서 활력을 충전, 에너지 뿜뿜. 네, 옆에 분하고 손잡고 We are the world. <laughs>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팔로 하란 말은 팔로 좀. <laughs> 팔로 하라는 얘기, 팔로. 네, 손을 위로 들면 팔로, 아래쪽에 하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티리님, 토리님이. 네, 그래서 3분 정도의 감사일기 적기, 감사한 일 3가지 적으면서 긍정적인 마음가짐, 또 2분 계획 세우기, 딱 2분입니다. 네, <laughs> 알람 맞춰놓고 꼭 해야 될 3가지 딱딱딱 적어서, 네, 정리하시면 되겠죠. 네, 주주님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보니까 반갑네요. 9011 숫자에 제가 약합니다. 그래서 주주보다 9011이 먼저 들어옵니다. 네, 그래서 2분 계획 세우기, 꼭 해야 할 일 3가지 정리하고 이 10분만, 네, 한 달 동안 실천하면 삶의 질이 완전 달라집니다. 한 달 동안 해보기. 올해부터 직접 지금부터 하는 겁니다. 내년부터 이런 거 없어요. 내년 1월부터 할래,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럼 또 늦어지니까 지금부터 오늘 당장, 지금 당장 <laughs> 하세요. 시작하면 시작된다. 네. 그래서 내일을 위한 나를 위해서 한마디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자기 개발은 첫걸음은 결국 오늘의 내가 내일의 나를 위한 주는 거죠. 맞죠? 네, 집 가는 크리스님. 지금 댓글로 내일의 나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오늘은 오늘인데 지금 현재는 지금 자신을 알잖아요. 내일은 내 자신이 어떨지 모르니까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거를 댓글로 남기셔도 되고 본인 스스로, 네, 한번 적어보는 것도 괜찮죠. 여러분들도 한번 꼭꼭꼭꼭꼭꼭꼭꼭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포기하지 말고 오늘 한번 더 도전하자. 오늘보다 더 나은 내가 될 거야. 이렇게 댓글로 응원의 한마디 지금 남겨주세요. 네. 네, 와, 오늘 여러분 정말 알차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죠. 자기 개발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작은 걸음 한 발짝에서 시작한다는 것, 이제는 확실히 아셨죠? 오늘부터 작은 목표를 세우고 매일 실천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내일의 더 나은 자신을 위해 오늘 그 첫걸음을 내딛길 응원합니다. 조리퐁퐁님 들으셨네요.
자, 스카프옹은 다음 방송에서도 네, 여러분의 성장을 도와드릴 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안녕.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리고 방송 잠깐 안내할 때 아침에는 눈물 팡팡해서 아마 자기 개발이나 이런 것 성장에 도움되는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할 거고요. 낮 방송은 저희들 판매 방송합니다. 판매 방송하고 상품 소개하고 이런 걸 하고, 또 저녁에는 저희들 소통 방송 이야기 무슨 어떤 에피소드나 이런 거, 네, 천일 야화 뭐 이런 거 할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야기를 제가 자꾸 아이디어를 내고 있는데요. 그런 걸로 위주로 해서 저녁 방송 그렇게 할 거고, 그래서 이런 하루에 한 3번 정도 하면서 이번 달은 그냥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달부터는 이제 정확하게 이제 어떤 스케줄이나 이런 거 컨셉이 갖춰지면은 내년부터는 계속 평생 동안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이런 거 저희들이 진행하는 거 어떤 게 한다 하는 거 아시고, 또 손이 위로 가면은 팔로 하라는 얘기고, 아래쪽으로 가면은 네, 좋아요 눌러달라는 얘기죠. 예, 이런 거 저희들 암호입니다. 암호. 저희들만의 암호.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 다시는 것보다도 오히려 좋아요 10개씩 딱 눌러주면, 아, 지금 저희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또 같이 가슴이 팔딱팔딱 뛰시는 분들이 계시구나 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요약 좀 해드리고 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바로. 그래서 자기 개발을 하기 시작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공감과 해결책을 이야기를 했고요. 또 작은 목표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실현 가능한 목표로 해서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아침마다 습관적으로 이제 자기 개발을 기초 다지는 게 중요하다는 거. 이렇게 하면은 자기 개발의 부담을 좀 덜어주고 실천 의욕을 고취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런 방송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감사드려요. 네, 10개 단위로 딱딱 끊어주시면 괜찮겠습니다. 네, 찢어진, 네, 보보보, <laughs> 네, 들어오셨네요. 자, 광고 잠깐 나가겠습니다. 네.
땀 닦고 스타일링까지 손수건 하나로 끝내는 감성 패션. 여름엔 땀 닦고 겨울엔 스카프로 묶고 매일 유용한 손수건이야. 3만원 이상 택배비 무료에 한 장 더 준다고? 12종 디자인으로 매일 다른 감성 뿜뿜. 이제 손수건이 트렌드다. 지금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땀 닦고 스타일링까지 손수건 하나로 끝내는 감성 패션. 여름엔 땀 닦고 겨울엔 스카프로 묶고 매일 유용한 손수건이야. 3만원 이상 택배비 무료에 한 장 더 준다고? 12종 디자인으로 매일 다른 감성 뿜뿜. 이제 손수건이 트렌드다. 지금 장.
네, 여기까지 광고입니다. 네, 요렇게 해서 아싸 고령님 들어오셨고요. 아, 요렇게 보니까 또 저도 홍보도 되고 광고도 되고, 네, 눈물 팡팡, 네, 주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거 만들었습니다. 직접 만든 거기 때문에 제가 이 라이브 하기 전에 요런 동영상, 아기자기한 동영상을 애니메이션식으로 이제 만든 게 있습니다. 그런 거를 제가 들려드리고 있고, 또 저희 가게는 5월에 라벤더입니다. 5월엔 라벤더. 네, 5월에 라벤더 검색하시면 제가 나오니까요.
저희 가게가 매장이 있습니다. 저 반월당에 5월엔 라벤더, 이게 좀 어려운데요. 네, 5월엔 5월, 1월, 2월, 3월, 4월 5자, 5자입니다. 5월엔 네, 늘 라벤더 꽃이 핍니다. 그때 꽃이 핍니다. 그래서 5월에 라벤더입니다. 네. 그래서 5자를 좋아합니다. 제가 5자를 좋아합니다. 제 주변에 친구들 좀 5씨밖에 없어. 5씨 성을 가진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laughs> 전부 5씨예요. <laughs> 희한하죠. 제가 태어난 날도 5월입니다. 5월. 네, 끝자리도 5월, 5자입니다. 5자. 5자하고 제가 인연이 있습니다. 5자. 자, 여러분도 5자 들어가신 분들, 전화번호에 혹시 5자 들어가신 분들 저하고 인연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돌아가더라고요. 그냥 지내보니까. 397 이런 거 싫어합니다. 아까 설명 그렇게 했는데도 못 듣고 그냥 눌리고 나가셨는 모양이에요. 400으로 딱 맞춰주세요. 400. 제가 눌릴게요. 3개. 자, 요런 거 좋아합니다. 400 딱 떨어지는 거. 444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네. 555, 그건 더 좋죠. 그죠? 555 이런 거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네, 저랑 소통하실 때는 항상 숫자 딱딱 떨어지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좀 강박관념이 있습니다. 숫자에 대해서 제가 조금 짜증납니다. <laughs> 그냥 대충 눌리면. <laughs> 그냥 성의 없는 겁니다. 성의 없는 거. 아무리 눌러주면 뭐하노. 딱딱 맞추질 뭐하는데. 그죠? 아, 저 경상도입니다. 경상도. 네, 경상도라서 사투리가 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조금 제 성격이 저도 이제 똑같습니다. 무뚝뚝하고, 네, 말이 없고, 네, 집에 가면은 퇴근하면은 아는 밥 묻나, 뭐 아는 자자 고마. <laughs> 세 마디로 딱 정리가 되죠. 경상도. 네, 리치 성아님 들어오셨네. 성아님, 네, 희야라 하죠. 희야, 성아. 네, 경상도 분들 알아듣는 용어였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아주 아주 작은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방송 딱 한 분에게만 공유해 주시고 그 공유가 따뜻한 마음 릴레이로 이어진다면 우리의 작은 행동이 세상을 따뜻하게 바꿀 수 있을 거예요. 자, 12월에 스카프 챌린지 태그 잊지 마시고 죄송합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릴레이로 이어지고 따뜻한 겨울을 만드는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서준맘님 들어오셨네요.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네, 200명 딱 채워야 되겠습니다. 오늘 VIP가 200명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야, 200명이 두 분이 들어오셔서 2%, 1% 새로 내려갔습니다. 확률 게임을 좋아하는데요, 저는. 그래서 아까 0.5에서 바로 지금 1%로 다시 돌아서게 되겠습니다. 근데 한 시간이 안 됐기 때문에 엄청 빠른 거죠. <clears throat> 네, 동훈이 엄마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숫자 딱딱 떨어지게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팔로, 팔로, 팔을 흔들면 팔로입니다. 자, 서가 계신 분들, 자, 앉아주시고, 앉을 때 어떻게 한다? 네, 대리석 바닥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따뜻하게 덮여놨으니까요. 네, 뚜니꾸니님 들어오셨네요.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떠들다 보니까, 네, 마감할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낮 방송 또 있습니다. 판매 방송 있으니까 그것도 판매 방송 보시도 되고, 또 저녁에는 이제 소통 방송을 할 거니까요. 늘 이렇게 3번 정도 한번 할 생각입니다. 이번 달은. 다음 달부터는 또 요금이 또 인상되니까 미리미리 서둘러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꼭 강요는 아니지만은 천천히 구매하셔도 되지만은 혹시 또 요금이 또 다음 달부터는 바로 오르니까요. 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90, 200명이 <laughs> 되기 전에 마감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또 조금 있다가 또 낮방송 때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마 제가 출장이 잡혀 있어서 아마 방송을 조금 쉬어가야 될 것 같아요. 한 며칠 정도 쉬어가든지. 네, 10월 1월 3일 날 돌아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에 제 출장 가면 좀 긴 출장이라서 안 그러면 해외에서 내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켜보고 되면 하는 거고 뭐 안 되면 할 수 없죠. 뭐 인터넷이 비용이 많이 비싸면은 또 켜지를 못하니까요. 아니면은 저녁에 한번 방송 켜보든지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시고, 네, 지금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돌아가세요. 네. 자, 문은 이쪽입니다. 문은 이쪽이니까 문 열어놨으니까 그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네, 앞열부터 순서대로 나가시면 되고, 뒷열은 곧 따로 나가시면 되고, 제일 마지막에 서 계신 분들 순서대로 나가세요. 네, 싸우지 마시고. 자, 천천히 일어나세요. 천천히 일어나셔도 됩니다. 네, 천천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사고가 중요하니까요. 자, 천천히, 네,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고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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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지금 방금 들어오신 분들 바로 <laughs> 돌아 나가시면 됩니다. 방송이 종료가 됐기 때문에 팔로 해놓으시면은 또 뒤 아실 수 있겠죠. 알림이 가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천천히 나가시고, 나가시는 동안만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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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네. 네, 아이쿠, 아이쿠, 네, 바로 저 또 넘어진다. 그냥 또 천천히 일어나라 해도 바쁘지 않으니까 아침에는 천천히 나가세요. 아침에 바쁠 일 없죠. 네, 그러니까요. 네. 자, 45분이 다 돼가니까 천천히, 네, 앞서 나가시고 순서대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질서 유지, 안전이 최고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방송 이제 마무리를 천천히 하겠습니다. 하는 동안에 제가 방송 하나 광고 틀어드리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허브님 또 들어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
이거는 말고 광고, 네, 요걸로 하겠습니다.
땀 닦고 스타일링까지 손수건 하나로 끝내는 감성 패션.
네, 새로 만든 게 있으니까요.
여름엔 땀 닦고 겨울엔 스카프로 묶고 매일 유용한 손수건이야.
네, 뼈묘묘님 들어오셨네요. <clears throat> 자, 요 방송을 광고 마무리하면서 나가면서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3만원 이상 택배비 무료에 한 장 더 준다고? 12종 디자인으로 매일 다른 감성 뿜뿜.
네, 저는 이제 이미 종료를 할게요.
이제 손수건이 트렌드다. 지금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여러분들.
땀 닦고 스타일링까지 손수건 하나로 끝내는 감성 패션.
네, 요 방송 끝나면, 광고 끝나면 바로 종료입니다. 네. 비디오 캡처
여름엔 땀 닦고 겨울엔 스카프로 묶고 매일 유용한 손수건이야.
데스크.
3만원 이상 택배비 무료에 한 장 더 준다고? 12종 디자인으로 매일 다른 감성 뿜뿜. 이제 손수건이 트렌드다. 지금 장바구니에 담으세요.